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가만히 있으라고? 아, 왜? <laughs> 응? <laughs>
어?
응? <laughs> 누가, 누가 나보고 오늘 예쁘다길래 예쁜 척 좀 해줬지.
계세요? 어, 혹시 계세요?
조용히 해, 이씨.
계세요? 들어오지 계세요?
야, 서머니나 가자. 언니 어디 털, 언니 카페테리아 터세요.
아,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완전 맛없는 거.
나는 어른이거든. 어른이라서 아메리카노밖에 안 먹어.
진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는 사람들 너무 신기해.
넌 애라서 그래. 진정한 어, 어른의 맛을 모르는 거야, 너는.
아니거든?
아니, 그래?
나 근데 이거 되게 잘하는 것 같아.
두두둔 둔 두두둔 둔.
이게 바로 나의 끼.
아, 어?
잘한다. 더 해줘요.
어?
더 해줘? 어, 뭐야? 오토바이 소리 뭐야?
나 아닌데?
나도 아닌데?
아씨, 누구 갔어?
우리 맞은편? 나 맞은편에 있는 느낌 드는데?
여기? 노란 핑?
어. 야.
왜 네 앞이야?
난, 어.
두 명인가?
나, 어. 맞은편 집에서는
헐, 언니 개멋있죠. Holy shit.
나이스?
Where is your friend?
아, 나도 어떻게 이런 총이니? 어?
Where?
죽여 개새끼야.
Where is your friend?
I don't know.
Where is your friend?
I don't know.
어, 여기서 발소리 난다.
I will 동침 you.
내 앞에.
어디 어디?
저기 내 앞에 이 집? 이 집. 내 주핑 찍은 집.
어씨, 죽을 뻔했네.
아마 한 요즘에 있었던 것 같았어. 아, 하프.
앙 맛있디.
아.
어딨지 그 친구? 여기 있다.
어?
앙 맛있디.
끝났네?
<laughs>
야, 거기까지 갔구나.
아, 머리만 때릴걸.
<gasps> Holy shit.
할리해.
아니거든. 아니거든. 골드 무시하지 마라.
아유, 아유, 냄새.
아!
너 되게 비, 나, 나름 비싼 냄새 난다, 그래도?
골드 무시하지 마라.
입 벌릴 때마다 도, 금 냄새 나는 거 보면.
나름 좀 빛나거든요, 언니.
아, 아,
야야야, 조용히 해, 골따기는.
아, 아하, 씨. 아, 티어 하나 낮은 거 가지고, 아.
야야, 하나냐? 둘이지?
개빡쳐 두 개야?
하나냐? 둘이지?
아, 개빡쳐, 씨.
하나 아닌데요? 둘인데요? 둘인데요?
계단 두 개도 그냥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는데 다리 길어가지고, 아.
둘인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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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계단인데요? 두 계단인데요? 그러면 그렇게 다리 길면은 두 개 다 올라오보시다, 오, 와보시던가.
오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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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나도 배치는 골드였어. 너도 많이 하면 올 수 있어. 근데 너가 다이아 왔을 쯤엔 나는 금화에 가 있을 텐데 어, 이를 어쩌나?
에휴, 배그 망해라. 에휴.
뭐? 이 녀석이 못하는 말이 없어.
에휴, 배그 망해라. 에휴.
야, 우리 밥줄이야. 배그 망하면 안 돼. 큰일 나.
야, 개빡친다. 배그 망해라. 에이, 듣고 있냐, pubg?
<laughs>
아, 진짜 개빡친다.
지금 펍지분들, 펍지분들 바빠.
골드 무시한다.
게임하시냐고. 야, 이 층에 선물 두 개 떨겨놨다. 먹어라. 응, 그리고 걸어오고. <laughs>
개좋아, 개좋아, 개좋아. 언니 하트 필요하세요? 수선 필요하세요? 뭐 필요하세요? 소형기 필요하세요?
나 갑바가 필요하다.
아, 가봐요. 제 일, 일조끼여가지고 줄 수가 없는데. 아, 아쉽지만 다음 생에 기대하세요, 언니. 저 먼저 갈게요.
야, 너, 어, 먼저 가.
안녕. 아, 다시 탈까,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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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시야, 내 거야. 아무거나 하나 남겨놔라.
알았다. 놓고 갔다.
조뇨속이? 아, 치킨 먹방 아직 안 했어요. 저 내일 하려고요. 아! 지금 할까? 지금 시킬까? 방종하기 전에 먹을까? 아홉 시 십오 분 이 판하고 시켜야겠다. 제가 뿌링클이었다가 비비큐 황금올리브로 바꿨거든요. 야, 너무 멀어. 당장 가야 돼.
야, 오토바이 갖고 싶으면 일로 와라.
어.
저기 언니 언제 오세요?
나 이제 가.
빨리 오세요, 언니.
야, 너 에이케이지?
네.
내가 스카 줄게.
빨리 와, 이 가스나야.
에이케이를 내놔라.
빨리 와라, 이 가스나야. 가스나, 그 뭐하노? 빨리 지지고 볶고 다 타서 죽고 싶나? 빨리 와나.
야, 근데 기다려봐. 나 도핑 좀. 야, 내가 생각해봤는데 오토바이 말고
응? 응?
차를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
차?
어, 차, 차 타는 게 좋을 것 같아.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아, 나 보정기 에이알에 소음기 오랜만에 끼고 싶은데.
배고파. 이거 하고 치킨 시킬까?
보정기 낄까? 소음기 낄까? 지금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어.
에이알에 너 스카 내가 줄게.
스카면은 소음기 달아도 되겠다.
그냥 보정기 껴. 어차피 내가 소리 낼 건데.
오, 잠깐만. 그러면 보정기를 주고 나는 이게 필요가 없어져.
야, 수, 아니면 소음기를 나 줄래? 오, thank you. 나 왜냐면은 저거거든. 엠 십육.
아, 그래. 쓰면 딱이겠네.
오 탄 많이 모자라 혹시?
아니, 딱 적당해. 사십에 백오십.
어, 확인. 가, 가자.
아,
저짝 다리로 건너는 게 맞, 맞, 맞는 걸, 맞는 선택일까?
여자?
죽지 않을까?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앞에 똑, 똑바로 봐! 운전 똑바로 해, 이씨.
아, 진짜.
나 따라오면 너 다시 알아서 안 될 텐데? 아씨. 야, 빨리, 빨리 타.
일찍 죽네.
빨리 타, 빨리 타. 내 그만하고.
아, 됐다. 아, 방향 바꿨어, 내가.
어, 나이스. 진짜 멀리서 보는 애들 있으면 저 새끼들은 뭐 하는 새끼들이지? 이러겠다. <laughs>
<laughs> 완전. 쟤네 뭐해? 막 이러면서. 조심하세요. 오케이. 조심조심.
나 따라와.
Yes, sir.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카트라이더 띵 띵띵 띵띵띵띵띵. 길막 겁나 하고 싶어져. <laughs> 이 집 먹을 거야?
아니, 아니, 집을 먹진 않을 거야.
오케이.
아, 여기 웬 보급이야? 아씨. 사람 있으려나?
어, 보급이다.
야, 먹지 마, 먹지 마. 멈추면 사망이야. 어,
아씨, 이미 누가 먹었고 이쪽에 버렸길래 그거 먹었다.
잘했어.
되게 스트리머 화 된 것 같다고? 일반인에서 벗어나기 시작한 것 같다. 아, 미르다요가 이제 이제 그 프로 티셔츠를 벗었나 봐. <laughs> 프로의 티셔츠를 벗으며 그는 그렇게 스트리머가 되었다. 아, 나? 아, 나?
아, 이거 어떡해.
아, 내가 일반에서 벗어난 것 같다고? 아. 왜지? 나 음 난 나 그럼 스트리머 아니었어? 누구였어 나? 되게 세련된 일반인스러운데 일반인스럽대. 되게 세련된 일반인 같은 느낌.
아, 뭐 어떡하지? 지금 매우 고민 중이야. <laughs> 어떻게 풀어 나가야 될지.
큰.
음.
언니 엉덩이 냄새 좀 잠깐 맡을게요. 아 으악. <laughs>
이 미친.
아.
야, 너 카구팔 스킨 없냐?
언니
없어, 없어.
줘봐.
예.
응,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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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이 새끼, 이 새끼 때릴 것 같아.
<laughs> 오.
약도 없는데.
오. 약 없어? 너 몇이야?
그니까, 이야. 너한테 맞을 약, 약은 없어.
나 둘둘삼.
아, 나 조끼 터져가지고.
아, 나 쉬마려.
다녀와, 지금 당장. 어,
아, 다녀와도 되는 거임? <laughs> 언니 보고 들어와.
문 열었더니 도망갔어.
왜 열었어? <laughs> 어?
빵님아, 일로 와봐.
응?
차 끌고 나 따라와봐.
응? 시간당 일 소변이래 미친.
너 일 평씩 먹어, 왼쪽.
<laughs> Oh my. 왼쪽 일 편지?
어.
아, 있다. 여기 있어.
야.
노란핑 있거든?
그래?
노란핑에 애들 있으니까 일 평집에 꼼짝없고 있다가, 꼼짝없이 있다가 다음만 보고 판단하자.
아씨. 어. 아씨, 뛰어다니는 거 봤는데 화장실에 가고 싶고 씨.
가, 어, 애들 어디 있는데?
엄청 고민된다. 아, 애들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이 이번 집이.
그니까 얘네가 나오진 않을 거야. 지금 빨리 갔다.
아, 제가 올라갈 것 같아. 왜 갑자기 가까워졌지? <laughs> 네가 핑 찍은 집에 있어. 아, 쐈어. 누가 누구야? 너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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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알았어, 그럼 갔다 올게.
어. 소음기라서 써봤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아이고. 아이고. 영림이 왔나? 아, 이거 지금 당장 가고 싶은데. 빵냄스? 아, 이거 지금 당장 여기 따개비 먹고 싶은데. 따개비 일 평집 쪽 여기. 아, 늦었는데 어떻게 가지? 늦어, 늦었는데?
왔습니다요.
야, 가자. 노란핑이 가고 싶어, 내가 지금.
이미 늦었지 않았을까? 나 일단 도핑하고 갈게.
일단은, 어어어.
손 씻음.
가자.
응.
여기도 있어. 노란핑에도 있어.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야, 영림아, 차 같이 타고 가자. 나 기름 없다. 내가 운전해도 될까? 아씨. 아, 잠깐만. 여기에도 사람 있거든?
어휴, 거칠어.
노란핑에도 사람이 있었어.
아, 진짜?
어.
그냥 가. 무시하고.
어, 얼굴 내밀어서 쏠라 그러다가 말았다. 무슨 앞에 차, 어?
야, 이 층 올라가지 마.
응? 맞은편에 내렸네? 맞은편.
이거 따개비 가면은 바퀴 터지고 나올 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박았긴 박았는데.
잘했어, 잘했어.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게 낫네.
조끼 없나? 조끼 다 터졌는데.
저렇게 다 터졌어?
걸쳤다. 아씨, 따개비야, 근데, 씨.
아니야, 이거 원 한번 보다가 어차피 차도 우리 지금 많거든.
우리 이 층에 얘도 있을까봐 지금.
야, 일 층에 그러면 디피 있었는데 그것도 일까나?
왜? 너 스카 있잖아.
어? 아니, 이 층 뚫러 갈 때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뚫을 필요 없어.
그래?
버티자. 순위라도 올리자.
아, 배그 진짜 오랜만에 한다.
야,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얘네 템 먹자.
와! 그래! 먹자, 먹자. 그 올라가지 말라 그랬던 사람이 올라가고 있어.
있을 줄 알았어. 아니, 아니야. 어, 근데 뚫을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비행기 소리가, 아, 내가 말을 해줄 걸. 비행기 소리 날 때 올라가려고 한 거였어.
야, 얘한테 이거 드링크 짱짱 많아.
어, 얘도 많아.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아.
에미사도 있네.
너 들어, 에미사 들어.
나? <laughs>
들고 싶으면 들어.
음, 너 에임에서 들어라, 야. 신나. 신나. 신냐고. <laughs>
들었어. 야, 밖에서 우리한테 붙었다.
응, 들었어. 오 탄 더 챙겨야겠다. 됐어.
좋게가 터뜨렸어.
아, 어차피 카고팔에 탄디도 없는 거 그냥 에미사 쓸까?
야, 들, 들긴 들었는데?
아, 너 들었어? 아, 됐어. 그러면 됐어. 이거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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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야, 여기 되게 맛있다. <laughs> 너무 오랜만에 봐, 이렇게 부자인 거. 바로 쏘네, 애들. 진짜 여기에 혹시 너 팔 배 먹었지?
어.
응.
아직 고민 중이야. 아, 연막탄. 야! 아니야.
왜? 어, 야, 이거 쏠래?
잘했어. 어어. 빨리 막 가자. 야, 이쪽으로 와서 나와봐.
나갔나? 어? 아씨, 어디야, 창문이? 아, 됐다.
타! 다시 타! 다시 타!
탔다, 타.
기다려봐.
야, 여기 자리 괜찮겠니, 너?
나무 쪽으로 갈래?
기다려봐. 우리는 지금 연막탄으로 계속 뻐길 거야.
백육십에 다시아 움직인 거 같다. 먼저 가.
여기에 어떻게 여덟 명의 생존이냐?
내 말이.
너 연막탄 몇 개 있어?
나 지금 하나.
나한테 줄 수 있어?
기다려봐. 야, 한번 폭 좀 던져볼게.
어.
아니야, 하나만 아끼자. 다들 저 뒤에서 싸우나 봐.
야, 타, 차 타. 뭐야, 여기 어디야?
아. 하세요, 언니.
야, 여기서 멈출 거야. 야, 엎드려.
응? 나 피치할게. 오른쪽 조심.
야, 어디가 어떻게 죽은 거지, 지금?
모르겠어. 지금 우리가 싸우던 오십에 있는 다시 하나 아직 있는 것 같아. 와, 씨.
너 연막탄 없지?
어, 어, 내가 한 명 죽였다.
어, 나이스!
그 이 대 삼, 이 대 일이거든?
내가 이때 각 벌릴게, 너.
야, 쟤 살린다.
Nice! Nice! 지지! 진짜 잘했다, 우리 영림아. 와, 지지!
야, 쩔어, 쩔어.
치킨 먹었습니다! 야, 너가 양념해줘서, 너가 그 삼뚝 친구 양념해줘서 내가 한 번에 죽일 수 있었어. 와, 진짜 잘했다, 우리. 야, 진짜 잘했어. 진짜, 진짜 너무 잘했어, 우리. 이런 건 솔직히 유, 유하 각이었어.
이 판 말고 단판부터 종반까지 둘이 치킨 시 육십 감자 선입금 화팅 물결표 물결표 실패 시 오빠야
다행이군. 아, 쩔어, 우리. 아, 쩔어. 아, 씨. 심취.
야, 빵님아.
유휴.
와.